자, 미디어라는 것은 이십일 세기에 나온 것이 아니라 그 전부터 있었죠. 예를 들어서 책이라는 거, 이것도 하나의 미디어가 되겠죠. A라는 사람이 다수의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방식이 바로 미디어라 보시면 돼요. 중간에 있다 뜻이죠. 미디어라는 단어가. 책 당연히. 그러니까 지금 이십일 세기 오면서 어, 나온 것은 바로 영상, 그리고 이제 뭐 소리를 녹음하는 그러한 것도 있죠. 자, 이렇게 책에서 영상뿐만 아니라 다양하게 이제는 어, 이 미디어가 발전했습니다. 그래서 미디어를 잘 활용하는 것이 현 시대에 가장 맞는 공부법이에요. 시간을 절약할 수도 있을 뿐만 아니라 현강에서 질문할 수 있다고 하지만 실제 미디어도 질문할 수 있는 루트가 굉장히 많다는 거. 그리고 학습에 지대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 미디어이기 때문에 미디어를 잘 활용하시길 바라고요. 특히 영어 독해나 리스닝에는 현강을 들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물론 어, 지금 시기에도 아무리 전기자동차가 나온다 하더라도 옛날 화석 연료 차를 같은 느낌의 그런 오래된 휘발유차를 몰고 싶은 욕구도 분명 있죠. 그분들이 소수니까 다행인 거예요. 그들이 대다수라면 우린 역사를 거꾸로 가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어, 그런 특별한 또 고상한 취향, 또 독특한 취향이랄까요? 독특한 취향을 제외한다면 일반적인 사람들은 현 시대에 맞춰서 발을 맞춰가는 게 예, 당연히 올바른 방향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영어 공부할 때는 구태여 현장에 나가서 꼭 수업을 들어야 될 이유가 전혀 없는데도 나가는 것은 취향이라고 보고, 그러나 그런 취향이 없는 분들이라면 인강을 꼭 들으시기 바래요. 왔다 갔다 하는 시간도 중요할 뿐만 아니라 강사들 쓸데없는 농담 같은 거 들을 필요도 없고요. 단 말하기는 예외입니다. 말하기는 상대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학원에 나가서 어, 만나서 직접 할 필요가 있다. 자, 미디어 관한 이야기 나왔으니까 한번 같이 미디어에 관한 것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자, Live recorded music experience in the media, a digital millennium. 자, 라이브와 그리고 녹화, 음악 경험, 디지털 시대의 에, 그런. The philosopher Mike, uh, Michel de Montaigne is a representative of the different view of media. 철학자 몽테뉴는 초기 대표 주자였어요. 다른 견해를 가진, 미디어에 대한 다른 견해를 가진 대표 주자입니다. He considered writing to be a unique way of exploring and recording trait of my character and my humors.
Which he famously did best while working alone in his writing tower. 자, 그런 writing을 쓰는 것을 unique한 방법, 독특한 방법이라고 생각했다. 뭔가를 탐험하고 recording, 기록하는 바로 나의 캐릭터와 나의 유머의 특징들을 explore 하고 recording하는 독특한 방법이라고 생각했다. 어, which he famous, 그는 아주 잘하는 걸로 어, 혼자서 작업을 어, 그의 쓰는 타, 탑이 있나 봐요. 그 쓰는 탑에서 혼자 일하면서 아주 잘하는 걸, 최선을 다하는 걸로 유명한 사람이에요. In fact, he actively used the opportunities of pen and paper to continually revise and make additions to his essays in a manner reminiscent of what goes on in his recording studio. 자, 사실상 그런 active하게 적극적으로 그런 펜과 paper의 그런 opportunity, 기회를 이용해서 계속적으로 수정하고 그리고 첨부하고 에세이에 예, 그랬다고 합니다. 그것은 하나의 방법으로서 reminiscent, 무엇을 연상시키는 뜻이에요. 뭔가 진행되는데 우리가 말하는 음악 스튜디오에서, 예, 녹음 스튜디오죠. 음악, 스튜, 음악 스튜디오에서 진행되는 것을 연상시키는 그런 방식으로 그렇게 수정하고 그걸 첨부시키고 펜을 이용해서 했다는 거죠. The ability of writing writers to express their inner lives and imagine the experience of others has always been broadly celebrated, including the way novelists are able to place various personalities and worldviews we, uh, into dialogue with one another. 그러한 능력, 작가의 능력, 자신의 내부의 삶을, 내적 삶을 표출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의 경험을 상상하고 이런 것들은 항상 폭넓게 celebrate, 지지를 받아왔어요. 경축한다는 얘기죠. 다 그런 걸 다 찬양 받았습니다. 그런 방식을 포함해서 그 소설은 다양한 그런 개인적인 성격들, 또 개개인의 성격들, 그리고 세상의 어떤 견해를 그런 dialogue에 다른 사람과의 서로 간의 어떤 대화 속에 집어넣는, 집어넣을 수 있는 그게 소설이죠. 그게 그런 방식도 포함해서 다 찬양을 받았습니다. The growth of distribution of books gave people fresh insight into the motivations, sentiments of others. 그래요. 그러한 성장, 분배, 책의 분배의 성장. 그러니까 책의 이제 분포, 인쇄술 개발로 인해서 책의 이제 배분이 되게 많아졌죠. 그런 것들이 사람들에게 신선한 insight, 통찰력을 줬습니다. 그러한 동기들, 그리고 센, 우리가 센스는 느끼는 거죠. Sentiment라는 것은 느껴서 판단하는 거. 그러니까 정서라 볼 수 있겠죠. 다른 사람의 정서 같은 것에 통찰력을 주었다.
Uh, the ability to provide increasingly detailed access to people's lives have since been considered a defining trait electronic media, dramatically demonstrated by witness re- re- reports from the war zones. 그러한 능력, 점점 더 세분화돼, 세분하게, 디테일하게 에, 접근할 수 있다는 거. 사람들의 삶을. 그런 것들이 그 이래로 뭐라고 생각되어집니까? Define, 정의를 내리다. 특징을, 특징. 전자 미디어의 전자 미디어를 규정할 정도의 특징으로 생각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다시 한번 갑니다. 점점 더 디테일하게 접근을 제공해 주죠. 인간의 삶에 대한 접근할 수 있게끔 디테일하게 들어가주는 그런 능력. 그것을 뭐라고 생각된다고요? 바로 define, 정의를 내리는 전자 미디어가 뭔지를 정의 내릴 정도, 그 정도로 중요한 특징으로 생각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드라마틱하게 입증되고 있다는 거죠. 바로 목격자 진술, 또 목격자 리포트, 어, 전쟁 지역으로부터 나온. These points can trigger a critical awareness of the power of mediated communication, but might also inspire a nuanced appreciation of its rewards. 이러한 포인트, 이러한 점들이 뭐를 trigger, 촉발시킬 수 있다? 비판적인 어떤 인식을, 그 힘에 대한, 자, 미디어화된 커뮤니케이션의 힘을 비판적으로, 그쵸? 인식할 수 있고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또한 뭐를 inspire, 어, 뉘앙스가 있는, 다시 차, 미묘한 차이가 있는 그런 평가, 그 보답에 대한, 그것의 보답, 그것이 주는 보답에 에, 다른, 뉘앙스가 다른, 약간 다른 그러한 평가를 inspire, 불러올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제가 뭐 인강을 들으세요 하니까 여러분들 생각에는 뭐 인강을 당시 하니까 뭐 강조하는 거 아니냐라고 할지 모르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현강을 들어야 할 이유를 단 하나도 못 찾겠어요. 모르겠습니다. 뭐 인간이라는 게 어떤 감정이라는 게 있고 이 감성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걸 제가 완전 무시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 사실 뭐 종교 행사도 인강으로도 충분히 가능한데 불구하고도 우리가 직접 가는 것도 감성적인 측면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우리가 학습이라는 건 어, 감성적인 측면을 우리가 고려할 필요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영어라는 학습은 특히나 감성적인 것으로 우리가 뭔가를 하거나 그럴 건덕지는 없는 거거든요. 우리가 수학을 배우는데 감성을 건드려서 뭐 이런 건 아니거든요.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 현강에 나가서 들을 이유가 전혀 없죠. 사실 우리가 감성적인 거에 너무나 치우치다 보면은 옛날 시대로 가서 올드한 차를 끌고 다니는 거와 똑같은 거거든요. 그리고 구태의연한 사람이라고 보진 않을게요. 제가 취향이라 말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취향을, 독특한 취향을 굳이 가질 필요가 있겠는가. 그렇지 않다면 내가 왜 인강을 듣지 않는가를 생각할 필요가 있다. 현강에 나간 이유는 사실은 억지로 공부하거나 아니면 어, 뭐랄까요? 그 감성적인 측면, 누군가 같이 하고 있다라는 그런 걸 느끼고 싶은 동질감 때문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네, 그런 것들이 여러분 인생에서 큰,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 왜 도움이 되지 않을 거예요? 거기서 한강에 나가서 일 년 동안 다닌다 하더라도 얻는 거 시간에 대비 굉장히 적어요. 그건 제가 단연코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공부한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내가 그렇게 열심히 했다? 아니에요. 방법이 우선 잘못된 건데 그런 것들을 그냥 열심히만 한 거예요. 방향은 과연 맞는가? 이것도 생각 전혀 안 하고 남들이 하니까 따라가는 거. 이게 가장 실패 확률이 높은 거죠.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인강을 들으세요라고 하는 거고요. 하여튼 오늘 여기까지.